여러분 축하드려요. 60일차 접어들었습니다. 멋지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Coordinate, 조정하다. Coordinate, 조정하다 라는 뜻입니다. C-O-O-R-D-I-N-A-T-E, coordinate, 조정하다. Coordinate, 조정하다 라는 뜻입니다. I woke up early. 나는 일찍 일어났는데 to coordinate the festival. 축제를 조정하기 위해서 일찍 일어났어. 이 축제는 말이야. Our team was planning to hold. 우리 팀이 개최하기로 한 그 축제를 to coordinate. 조정하기 위해 일찍 일어났지. Coordinate. 조정하다. Coordinate. 조정하다 라는 뜻입니다. Disprove. 오류를 증명하다, 논박하다. Disprove. 오류를 증명하다, 논박하다 라는 뜻입니다. D-I-S-P-R-O-V-E, disprove, 오류를 증명하다, 논박하다. Disprove, 오류를 증명하다, 논박하다 라는 뜻입니다. Present라고 하면요, 현재의라고 하는 뜻도 있지만 이렇게 동사로는 제출하다, 건네주다라는 의미로도 쓰여집니다. 그는 데이터를 제출했대요. To disprove the rumors. 소문을 disprove, 반박하기 위한 자료를 제출했다라는 거죠. Disprove, 반박하다. Disprove, 반박하다, 오류를 증명하다라는 뜻입니다. Counterpart, 상대, 대응관계에 있는 대상. Counterpart, 상대, 대응관계에 있는 대상이라는 뜻입니다. C-O-U-N-T-E-R, P-A-R-T, counterpart, 상대, 대응관계에 있는 대상. Counterpart, 상대, 대응관계에 있는 대상이라는 뜻입니다. He phoned his counterpart in the other team. 그는 타 팀의 상대 담당자에게 전화를 걸었대요. Counterpart, 상대, counterpart, 상대, 대응관계에 있는 대상이란 뜻입니다. Recess, 휴식, 휴업. Recess, 휴식, 휴업이란 뜻입니다. R-E-C-E-S-S, recess, 휴식, 휴업. Recess, 휴식, 휴업. Shall we go to the cafeteria in recess? 우리 쉬는 시간에 매점 갈래? Recess, 휴식, 휴업. 그리고 이렇게 쉬는 시간이라는 의미로도 쓰여집니다. Recess, 휴식, 휴업, 쉬는 시간이란 뜻이에요.
Spectator, 관객, 구경꾼. Spectator, 관객, 구경꾼이란 뜻입니다. S-P-E-C-T-A-T-O-R, spectator, 관객, 구경꾼. Spectator, 관객, 구경꾼. This building was used to watch. 이 건물은요, 보는 데 사용이 되어졌대요. Spectator sports, 관중 스포츠를 보는 데 사용이 되어졌다. 그래서 spectator, 관중, 관객이란 뜻입니다. Spectator, 관중, 관객, 구경꾼. Applicant, 신청자. Applicant, 신청자라는 뜻입니다. Apply가 신청하다라는 뜻이잖아. Apply, 신청하다. 그리고 applicant는 신청자라는 뜻이 되어지는 거예요. A-P-P-L-I-C-A-N-T, applicant, 신청자, applicant, 신청자라는 뜻입니다. 수능 기출문제 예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ass, 수업인데요. 어떤 클래스냐면 with fewer. 자, few 하면은 적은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fewer 하면은 더 적은이래. 무엇보다도 20 applicants, 20명의 신청자보다 더 적은 수업은이라고 하면서 여기까지가 이렇게 주어로 묶여지게 되는 거네요. 즉, 신청자가 20명 미만인 수업은 will be cancelled, 취소가 될 것이래요. 자, 그래서 applicant는 신청자라는 뜻입니다. Applicant, 신청자, applicant, 신청자라는 뜻이에요. Statesman, 정치가, statesman, 정치가라는 뜻입니다. S-T-A-T-E-S-M-A-N, statesman, 정치가, statesman, 정치가. She had the ambition to be a great statesman. 그녀는 ambition, 야망을 가지고 있었대요. To be a great statesman. 위대한 정치가가 되어지는 그러한 야망을 갖고 있었대요. Statesman, 정치가, statesman, 정치가라는 뜻입니다. 그럼 그러는 동안 저는 여기서 책을 좀 읽고 있겠습니다. Meanwhile, 그러는 동안, meanwhile, 그러는 동안이라는 뜻이에요. 다른 일이 일어나고 있는 그 동안, 그것을 meanwhile이라고 합니다. M-E-A-N W-H-I-L-E, meanwhile, 그러는 동안, meanwhile, 그러는 동안이라는 뜻이에요. 평가원 기출 문제네요. Meanwhile, 그러는 동안, 한편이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어지겠죠. 한편, maids in another group, 또 다른 그룹에 있는 가정부들도 were also told about, 이야기했대요. The benefits of exercise, 그 운동의 이점에 대하여서, 무엇 무엇에 대하여 이야기하다, 그거에 대하여 이야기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benefits는 이점이라는 뜻입니다. Exercise, 운동이라는 뜻이죠. Meanwhile, 그러는 동안, 한편. Meanwhile, 그러는 동안, 한편이란 뜻입니다.
Shred, 자르다, 채를 썰다, 또 찢다. 명사로는 가늘고 작은 조각이라는 뜻입니다. Shred, shred, 자르다, 채를 썰다, 찢다. 그리고 가늘고 작은 조각. Shred, 자르다, 채를 썰다, 찢다, 가늘고 작은 조각이라는 뜻이에요. Shred, 자르다, 채를 썰다, 찢다, 가늘고 작은 조각. 브레단길이라는 사람의 말이네요. Not a shred of evidence exists. 증거의 shred, 작은 조각은 not exist, 존재하지 않는데요. In favor of, 무엇 무엇에 지지하여라는 뜻입니다. In favor of, 무엇에 지지하여? The idea, 생각에 지지하는데 이 생각은 말이야. That life is serious, 인생이 진지하다. 인생은 참 serious해 라고 하는 그 생각, 그 아이디어를 지지해주는 증거, 그 증거는 아주 shred도 없다라는 거예요. 아주 털끝만큼도 작은 조각조차도 not exist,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shred, 작은 조각이라는 뜻입니다. Shred, 작은 조각, 그리고 동사로 자르다, 채를 썰다라는 뜻이에요. Shred, 작은 조각, 자르다, 채를 썰다.
Wow!
Unearth, 발굴하다, 발견하다. Unearth, 발굴하다, 발견하다라는 뜻입니다. Unearth, unearth, 발굴하다, 발견하다. Unearth, 발굴하다, 발견하다. Where did you unearth such stones? 어디서 이런 돌들을 unearth, 발견하셨나요? Unearth, 발견하다, 발굴하다. Unearth, 발견하다, 발굴하다라는 뜻입니다. Populate, 살다, 거주하다. Populate, 살다, 거주하다라는 뜻입니다. Populate, populate, 살다, 거주하다. Populate, 살다, 거주하다. If people or animals populate an area, 사람들이나 동물들이 만약에 한 장소에서 populate, 거주를 하게 된다면 they form a culture there. 그들은 그곳에 문화를 형성한대요. 그들은 형성한대요, 문화를. Populate, 살다, 거주하다라는 뜻입니다. Populate, 살다, 거주하다.
We walk into the cabin to secure it for landing.
Aviate, 비행하다, 조종하다. Aviate, 비행하다, 조종하다 라는 뜻입니다. Aviate, aviate, 비행하다, 조종하다. Aviate, 비행하다, 조종하다. He wished to aviate in the sky someday. 그는 언젠가 하늘에서 비행하길 원했대요. Aviate, 비행하다, 조종하다. Aviate, 비행하다, 조종하다 라는 뜻입니다. Rectangular, 직사각형의 직각의. Rectangular, 직사각형의 직각의 라는 뜻입니다. R-E-C-T-A-N-G-U-L-A-R, rectangular, 직사각형의 직각의. Rectangular, 직사각형의 직각의. 그래서 rectangle이라고 하는 것은 직사각형이라고 하는 뜻인 거죠. It's shaped like a rectangle. 그것은 직사각형처럼 생겼어. 그리고 rectangular는 직사각형의 직각의 라는 뜻입니다. Rectangular, 직사각형의 직각의. Delegate, 위임하다, 파견하다. 그리고 명사로는 대표, 대표자라는 뜻입니다. Delegate, 위임하다, 파견하다. 대표, 대표자. D-E-L-E-G-A-T-E, delegate, 위임하다, 파견하다. 대표, 대표자라는 뜻이에요. Delegate, 위임하다, 파견하다. 대표, 대표자. Why don't you delegate this job to him? 이 일을 그에게 위임하는 거는 좀 어떨까? Delegate, 위임하다, 파견하다. Delegate, 위임하다, 파견하다. 또 명사로는 대표, 대표자라는 뜻으로도 쓰여집니다. Coexist, 공존하다. Coexist, 공존하다라는 뜻입니다. Exist, 존재하는데 co, 함께 존재한다라는 거죠. 공존하다라는 뜻입니다. C-O-E-X-I-S-T, coexist, 공존하다. Coexist, 공존하다라는 뜻입니다. 사람은 배워야만 한대요. How to coexist. 자, how to 플러스 동사 원형은 뭐뭐하는 방법으로 해석한다 그랬죠? 즉, 공존하는 방법을 배워야만 한대요. With nature. 자연과 공존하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라는 거죠. Coexist, 공존하다. Coexist, 공존하다라는 뜻입니다. Forehead, 이마. Forehead, 이마라는 뜻입니다. F-O-R-E-H-E-A-D, forehead, 이마, forehead, 이마. 데이빗의 stone이 struck 했대요. 골리앗의 이마에 부딪혔다라는 거죠. Forehead, 이마라는 뜻입니다. Forehead, 이마.
Pasture, 목초지, 목장. Pasture, 목초지, 목장이란 뜻입니다. Pasture, pasture, 목초지, 목장. Pasture, 목초지, 목장이란 뜻이에요. He led me, 그는 나를 이끌어 주었대요. To the green pasture, 초록 색깔의 pasture, 푸른 목초지로 나를 안내했다라는 거죠. Pasture, 목초지, 목장. Pasture, 목초지, 목장이라는 뜻입니다. Inhale, 숨을 들이쉬다. Inhale, 들이쉬다 라는 뜻입니다. Inhale, inhale, 들이쉬다. Inhale, 들이쉬다 라는 뜻이에요. You must not inhale. 너는 들이마셔서는 안 된다. 흡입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암모니아 증기는 inhale, 흡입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Inhale, 흡입하다, 숨을 들이쉬다. Inhale, 흡입하다, 숨을 들이마시다라는 뜻입니다. Anonymous, 익명의, anonymous, 익명의 라는 뜻입니다. A-N-O-N-Y-M-O-U-S, anonymous, 익명의, anonymous, 익명의. The data we received, 우리가 받은 데이터라는 거죠. 우리가 받은 데이터는 were made, 만들어졌대요. Anonymous, 익명으로 만들어졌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Anonymous, 익명의, anonymous, 익명의 라는 뜻입니다. Bruise, 타박상, 멍, 또 동사로는 타박상을 입히다 라는 뜻입니다. Bruise, 타박상, 멍, 타박상을 입히다. Bruise, bruise, 타박상, 멍, 타박상을 입히다. Bruise, 타박상, 멍, 타박상을 입히다 라는 뜻이에요. It was necessary to check the bruise on his face. 그의 얼굴에 난 타박상, 멍을 좀 체크할 필요가 있었어요. Bruise, 타박상, 멍이라는 뜻입니다. Bruise, 타박상, 멍, 또 타박상을 입히다 라는 동사로도 쓰여질 수 있습니다. Factual, 실제의, factual, 실제의 라는 뜻입니다. Factual, factual, 실제의, factual, 실제의. When we went inside, 우리가 안으로 들어갔을 때 we could see the factual evidence. 우리는 실제적인, 실제의 증거를 찾을 수 있었다라는 거죠. Factual, 실제의, factual, 실제의라는 뜻입니다.
Certificate, 증명서, certificate, 증명서라는 뜻입니다. C-E-R-T-I-F-I-C-A-T-E, certificate, 증명서, certificate, 증명서. You need a certificate to post this article. 이 기사를 to post, 게시하기 위해서는 당신의 certificate이 필요합니다. Certificate, 증명서라는 뜻입니다. Certificate, 증명서. 열쇠를 복사하고 있습니다. Duplicate, 복제품, 복제하다. Duplicate, 복제품, 복제하다라는 뜻이에요. D-U-P-L-I-C-A-T-E, duplicate, 복제품, 복제하다. Duplicate, 복제품, 복제하다라는 뜻입니다. I'll have to check. 나는 좀 확인을 해봐야겠어요. If this is a duplicate, 이것이 복제품인지 아니면 the original, 원본인지를 좀 체크해 봐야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Duplicate, 복제품, duplicate, 복제품, 복제하다라는 뜻이에요. Reconciliation, 화해, reconciliation, 화해라는 뜻입니다. R-E-C-O-N C-I-L-I-A-T-I-O-N, reconciliation, 화해, reconciliation, 화해. I think this is the first step to reconciliation. 나는 이것이 화해의 첫 걸음이라고 생각해. Reconciliation, 화해라는 뜻입니다. Reconciliation, 화해. Transplant, 이식하다, 옮겨 심다. 그리고 명사로 이식이라는 뜻입니다. Transplant, 이식하다, 옮겨 심다. 이식. 어떤 신체 조직 등을 이식하는 것. 그리고 식물을 이 화분에서 저 화분으로 옮겨 심는 것. 그것을 transplant라고 합니다. T-R-A-N-S-P-L-A-N-T, transplant, 이식하다, 옮겨 심다. 이식. Transplant, 이식하다, 옮겨 심다. 이식이라는 뜻입니다. She had a heart transplant surgery. 그녀는 심장 이식 수술을 받았대요. 지난달에 말이죠. Transplant, 이식, transplant, 이식, 이식하다, 옮겨 심다라는 뜻입니다. Transplant, 이식하다, 옮겨 심다, 그리고 이식이란 뜻이에요. Casual, 격식을 차리지 않은 우연한. Casual, 격식을 차리지 않은 우연한이라는 뜻입니다. 막 뭔가 열심히 차려입은 게 아니라 격식을 차리지 않고 그냥 대충 입은 거죠. 우리말로 좀 쉽게 표현하면 꾸안꾸 같은 거. 꾸민 듯 안 꾸민 듯 했는데 근데 우연히 되게 예뻐. 좀 괜찮아 보이는 거야. 그래서 우연한이라는 뜻으로도 쓰여집니다. Casual, 격식을 차리지 않은 우연한, 또 우연한 만남 이럴 때 좀 사용되어질 수 있겠죠. 이 단어가 casual, 격식을 차리지 않은 우연한 이란 뜻입니다. Would you like to dress casual? 캐주얼하게, 좀 캐주얼하게 입으시겠습니까? 라고 할 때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격식을 차리지 않은 우연한, casual, 격식을 차리지 않은 우연한 이란 뜻입니다. 내 컴퓨터는 진짜 달팽이야 라고 한다면 내 컴퓨터가 너무 느려 라고 하는 것을 좀 비유적으로 표현한 말이겠죠. Metaphor, 은유, 은유법. Metaphor, 은유, 은유법이란 뜻입니다. M-E-T-A-P-H-O-R, metaphor, 은유, 은유법. Metaphor, 은유, 은유법. I love this painter's metaphor of nature. 나는 이 화가의 자연에 대한 은유가 마음에 든다라는 겁니다. Metaphor, 은유, 은유법. Metaphor, 은유, 은유법이란 뜻입니다. Sanitation, 위생, 위생시설. Sanitation, 위생, 위생시설이란 뜻입니다. S-A-N-I-T-A-T-I-O-N, sanitation, 위생, 위생시설. Sanitation, 위생, 위생시설. Strengthen은 강화하다라는 뜻입니다. 강화하다. 우리는 강화해야만 한대요. Sanitation standards. 위생 기준을 강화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Sanitation, 위생, 위생시설. Sanitation, 위생, 위생시설이란 뜻입니다. 우리는 어떤 연구를 하기에 앞서서 가설이라는 걸 세워볼 수 있어요. 우리가 실험을 할 것인데 그 실험의 결과가 이렇게 나올 것이다. 이렇게 예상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가설이라고 합니다. Hypothesis, 가설. Hypothesis, 가설이라는 뜻입니다. H-Y-P-O-T-H-E-S-I-S, hypothesis, 가설. 우리가 사회과학적 지문에서 어떤 특정 논문이나 paper를 중점적으로 다루는 지문들이 아주 종종 나오기 때문에 이 내용은 꼭 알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가설을 이렇게 세웠는데 연구의 결과는 이렇게 나왔다. 좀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과는 좀 다르게 나왔을 때 그걸 좀 핵심으로 글이 전개가 되어지는 지문이 참 많습니다. 가설이라는 이 개념과 뜻은 꼭 알고 있어야 돼요. Hypothesis. 가설이라는 뜻입니다. H-Y-P-O-T-H-E-S-I-S. 가설, hypothesis, 가설이라는 뜻입니다.
먼저 이 연구의 가설을 살펴보자. Let's look at the hypothesis of this study. 자, 연구를 study라고 하는 표현으로도 많이 써요. 그리고 선생님 아까 논문이라는 말 썼죠? article이라고 하는 표현으로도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또 뭐가 나올까? paper라고 하는 말로도 나와요. 그런 논문 자료들을 study, article, paper 이런 표현으로 쓰여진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이 연구의 hypothesis, 가설을 좀 살펴보자. Hypothesis, 가설이라는 뜻입니다. Tension, 긴장, 긴장 상태. Tension, 긴장, 긴장 상태라는 뜻입니다. Tension, tension, 긴장, 긴장 상태. Tension, 긴장, 긴장 상태라는 뜻입니다. 나는 tension, 긴장감을 읽을 수 있었대요. Between the two guys, 두 남자 사이에서. Tension, 긴장, 긴장 상태. Tension, 긴장, 긴장 상태라는 뜻입니다.